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이 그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십삼 분을 가리키고 있네요. 지금 그 손양원 목사에 대한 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손양원 목사에 관한 그, 어, 여러 가지 일을 볼 수 있는 기념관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를 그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봤는데요. 첫째는 손양원 기념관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손양원 목사 순교 기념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교자가 들어가지 않은 그냥 손양원 기념관이 있고, 순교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손양원 목사 순교 기념관이 있다, 그거죠. 그러니까 이 기념관이 두 개, 두, 두 곳인데 이 차이가 뭐냐면은 한 곳은 순교 기념관이 아니고 그냥, 그냥 기념관이고, 또 한 곳은 순교 기념관이다, 그 말이죠. 그것이 이제 틀린 겁니다. 그래서 그 손양원 기념관을 보면은, 어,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보이죠? 보이죠? 어, 경남 하, 함안군 칠원읍 덕산 사길 삼십구 번지. 예, 삼십구 번지가 아니라 덕산 사길 삼십구 손양원 기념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 손양원 기념관은 경상남도 함, 함안군 칠원읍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손양원 목사 기념, 순교 기념관은, 어, 전라남도 여수시 율촌면 산돌길 칠십 다시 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기회가 되면은 그 특히 기독교를 믿는 기독교 신자들은 손양원 목사 기념관을 한번 가보는 것을 참 이렇게 영광으로 생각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가보면은 손양원 목사의 일대기, 그 뭐 손양원 목사가 어떻게 세상을 살다가 세상을 떠나는가 이런 것을 자세히 볼 수가 있는데요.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기념관이 두 곳입니다. 그냥, 그냥 기념관은, 어, 경상남도 함안군 칠원읍에 있고, 그다음에 순교 기념관은, 어, 여수시 율촌면에 있다. 이런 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경상남도 칠원읍의 이 기념관이 여기입니다. 보십시오. 어, 보면 돼 있잖아요. 예. 여기 보면은 경남은행이 있고, 뭐, 칠원점 현대자동차가 있고 그러네요. 그분에. 칠원빌이 있고, 이마트 이십사, 뭐, 어, 럭키 사우나 찜질방도 또 <laughs> 그 옆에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뭐 큰 강이 흐르고 있고 이렇습니다. 여기 또 길이, 길이, 길이 이렇게 큰 길이 나 있고 그러네요. 그래서 하여튼 어, 경상남도 함안군 칠원읍에 손, 손양원 기념관이 있고, 또 여기 이제 여수에 있는 그 순교 기념관은 바로 여기입니다. 어. 여기 보면은 애양원 순교 유적지, 은성농장이 있고, 애양원 역사관이 있고, 손양원 목사 유적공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넓은 들이 이 손양원 목사 유적공원으로 이제 가꿔져 있는 곳이죠. 여기 뭐 여행 겸, 어, 손양원 목사를 기릴 겸 한번 가서 이렇게 보는 것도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내가 어, 오늘은 그 손양원 기념관이 있고 또 소, 손양원 목사 순교 기념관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이 잠깐만요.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손양원 목사 기-, 순교 기념관에서 말이죠. 그 여러 가지 그, 어, 손양원 목사 순교 기념관하고 어, 뭐 유족들이 갈등이 있었나 봐요. 그, 어, 이 순교, 하여튼 그거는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영상으로 내가 그 손양원 목사 기념관이나 손양원 그, 어, 순교 기념관을 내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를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손양원 목사 아들 손동길 목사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팔 일 새벽 네 시 반에 미평 가수원에서 순교하시고, 저는 같은 날 사택에서 일곱 시 반에 태어난 세 시간 유복자 손동길 목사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어, 장례식을 십오 일장을 치룰 때 어머니 품에 안겨있는 아이가 바로 접니다. 어머니 품에 보면 요만한 아이가 있는데 왜 십오 일장을 치렀는가 하면 육이오 때는 목사, 장로, 성도들이 다 피난을 가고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산에 가서 박윤선 목사하고 오종동 목사하고 십여 명의 장례팀을 배로 갔다가 배를 통해서 오는 바람에 십사 일이 걸려서 십오 일장을 치렀으니 망정이지 가령 삼 일장을 치렀으면 저는 아버지 장례식 때는 못 나갔을 것입니다. 그때는 태어난 지 십오 일이 돼갖고 참 예뻤었는데 지금은 칠십사 년이 지나서 많이 상했습니다. 여기는 우리 아버지 동상자리입니다.
손양원 목사 상 그랬거든요. 이건 아버지 동상자리인데 천국에 계신 우리 아버지도 또 우리 유가족의 신앙도 성경적으로 보면 사람의 형상을 만드는 것은 죄입니다. 그래서 못 들어오게 거부를 했더니 일억 이천이나 주고 만들어 놔놨던 아버지 동상은 애양원병원 앞마당에 있습니다. 못 들어오게 거부를 했더니 이런 물건이 들어왔는데 우리 아버지 얼굴이라고 갖다 붙여놨는데 우리 아버지는 안 닮았어요. 우리 아버지는 키가 백오십삼쯤 되고 감옥에서 오 년 동안 영양실조로 굉장히 왜소하셨고 영양실조의 합병증으로 왼쪽 눈이 녹내장으로 실명이 돼가 있었는데 이 어른은 우리 아버지를 안 닮았습니다. 자식은 내리사랑이라 그러잖아요. 막둥이로 태어났고 아버지 순교하신 그날 태어났고 같은 날 세 시간 유복자로 태어났더니 우리 어머니의 사랑을 이중삼중으로 많이 받으면서 기념관 속에 있는 책, 사진, 옥중서신을 제가 이십팔 년 동안 어머니를 모시면서 어머니로 통해서 책 속에 있는 아버지, 옥중서신 속에 있는 아버지, 사진 속에 있는 아버지를 어머니를 통해서 다 전수를 받을 때 저는 열 가지 감사로 알고 목회할 때도 열 가지 감사로 목회를 했는데 지금부터 십일 년 전에 애양원 교회 와서 보니까 애양원에도 아홉 가지, 기념관 속에도 아홉 가지, 여기 오늘이라고 하니까 앞에서도 아홉 가지, 여기도 다 아홉 가지밖에 없는데 열 가지입니다. 오신 길에 한번 따박따박 읽으시되 제일 뒤에 보면 감사가 나와 있어요. 감사 앞에다가 하나님 깨를 넣고 읽어주시면 아멘으로 화답을 하시고 마지막 열 번째는 제가 외워드리도록 하겠는데 한번 읽으시되 감사 앞에 하나님께를 넣고 읽어주시면 제가 아멘으로, 아멘은 제가 하겠습니다. 한번 읽으십시오.
감사의 기도. 하나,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을 낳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
아멘.
둘, 허다한 많은 성도들 중에서 이런 보배를 나에게 주셨으니 하나님께 감사.
아멘.
셋, 삼남 삼녀 중에서 가장 귀중한 장남과 차남을 같이 계셨으니 하나님께 감사.
아멘.
넷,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하거늘 하물며 두 아들이 순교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 감사.
아멘.
다섯, 예수 믿고서 와석 종신해도 복이라 했는데 전도하다 총살 순교했으니 하나님께 감사.
아멘.
여섯, 미국 가려고 준비하던 아들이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갔으니 내 마음이 안심되어 하나님께 감사.
아멘.
내 아들을 죽인 원수를 회개시켜 아들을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아멘.
여덟, 내 아들 순교의 열매로서 무수한 천국의 열매가 생길 것을 믿으면서 하나님께 감사.
아멘.
아홉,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아멘. 마지막 열 번째로 나에게 분수에 넘치는 큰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올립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가 열 번째 감사를 참 은혜스럽게 결론을 잘 내리셨는데 왜 이 한 가지를 일방적으로 축소를 시켜버렸는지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우리 집안의 역사이고 한국 교계 역사이기 때문에 제가 죽기 전까지는 잘못된 것이 있으면 수정하고 잘, 또 빠진 것이 있으면 보충시키기를 원하는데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왜 이 눈뜬 사람들이 해서는 안 될 짓을 했는가를 분석을 하고 봤더니 그간에 십수 년 동안 이 오늘이라고 하는 이 카페에서 이 아홉 가지 감사를 프린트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제가 팔 년 전에 와서 보니까 제가 가져온 책, 사진, 옥중서신은 맞아요. 맞는데 밑에 해설을 엉터리로 해놔놓고 또 아홉 가지 감사를 열 가지 감사로 설명을 하면 어 하나가 빠졌네 그러고 하나만 더 보충만 시키면 되는데, 제가 팔 년 전에 나오기 전부터 이 아홉 가지 감사를 프린트를 해서 판매를 했다는 조건으로 이 아홉 가지 감사를 애양원께서 상업적인 브랜드로 삼기 위해서 그런 짓을 했는데 정말로 해서는 안 될 짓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기 세 번째 나와 있는 삼남 삼녀 속에는 저는 포함이 안 됩니다. 그때는 천구백사십팔 년도이기 때문에 제가 태어나기 전이었어요. 저는 이 년 지나서 육이오 때 아버지가 순교하신 그날 태어났기 때문에 사남이지만 저 삼남을 사남으로 고칠 수는 없습니다. 왜요? 그때는 제가 태어나기 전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나와 있는 이 와석종신이라는 말은 현대인들이 한문이 좀 짧으니까 제가 보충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병이 들어서 누워서 꼬랑꼬랑 있으면서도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도 복이라 했는데 전도하다가 총살 숨겼으니 더더욱 하나님 앞에 감사드린다는 뜻이 다섯 번째 내용인데, 결국은 와석종신이라는 말은 병이 들어서 누워서 꼬랑꼬랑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열한 명의 조형물이 있는데 여기는 다 이 지역에서 순교하신 분들입니다. 다 설명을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우리 아버지하고 관계되는 사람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하고 사는 아이는 생리대 구매할 수 있는 비용이 너무 부담이 되니까 아껴 쓰더라고요.
예. 네, 여기는 열한 명의 조형물이 있는데 다 이 지역에서 순교하신 분들입니다. 다 설명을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우리 아버지하고 관계되는 사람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형님이신 손동신, 동신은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순천중학교 사 학년입니다.
열여덟 살 먹었습니다. 그때는 일본 강점기 시절이었기 때문에 중학교가 오 학년까지 있었고 고등학교는 없었답니다. 그래서 중학교 사 학년에 열여덟 살인데 두 형님을 쏘고 양자가 됐던 그 안재성이라는 그 형님하고 한 클래스 멤버요. 나이도 똑같은 열여덟 살이지만 친구 관계는 아니었습니다. 아버지 사건을 좀 제대로 설명을 들으려 그러면 여순 반란 사건에 대한 전후 배경을 설명을 들으면 정확한 내용이 나오는데 그 제대로 설명을 하려 그러면 한 사오십 분이 걸립니다. 왜 그러는가 하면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우리나라 정치, 사상, 문화를 사전에 공부를 안 하면 오해가 생깁니다. 그런데다가 지난 문재인 대통령 때 여순 반란 사건을 여순 사건으로 역사를 왜곡을 시켰습니다. 여순 반란 사건이 아니고 여순 사건이 돼버리면 우리 두 형님은 순교가 아니고 개죽음을 당했다는 이야기요. 지금부터 칠십육 년 전에 우리 아버지가 무지해서 여순 사건을 잘 모르고 반란 사건인 줄 알고 저 열 가지 감사를 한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는 영적으로 눈을 다 뜨고 계셨대요. 저도 칠십 평생을 살아오면서 왜 우리 아버지가 경남 함안군 칠원면 용정리라고 하는 데 가면 우리 밀양 손씨 집안에 선산이 삼천이백 평이나 있는데 왜 아버지가 두 아들과 더불어 엄마 아버지 유골이 여기 있는가가 제일 궁금했었습니다. 근데 지금부터 삼 년 전에 코로나 초창기 때 기념관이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사월달에 선산 복원 작업을 제가 했어요. 해놔놓고 봤더니 웬걸 칠십육 년 전에 우리 아버지가 지금 이 시대를 손바닥부터 전혀 보고 계셨습니다. 우리나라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도시계획이라는 게 생깁니다. 도시계획이 뭡니까? 옛날 꼬부랑 녹록길을 경운기라도 비켜갈 수 있도록 도로 확장공사, 그리고 직진도로를 만들기 위한 공사가 바로 도시계획인데, 천구백구십 년도에 도시계획 때 도로가 확장이 되면서 삼천이백 평 중에서 천이백 평이 도로가 나면서 푹 잘라져 버려요. 그러니까 동시에 절개지가 생겨버렸어요. 거기에 두 형님의 유골과 더불어 엄마 아버지 유골이 거기 있었으면 천구백구십 년도에 도시계획에 의해서 그 유골들이 다 허실이 될 뻔했습니다. 지난 문재인 대통령 때 두 형님을 순교로 인정을 안 한다면 이제는 아들이 해야 될 일은 두 형님의 유골과 더불어 엄마 아버지의 유골은 선산으로 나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작년 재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여순 반란 사건에 대한 전후 배경을 사오십 분 걸리는 것을 따발총을 쏴서라도 한 십오 분 정도는 설명을 했는데 올해 들어서는 그나마 안 하고 지나갑니다. 왜요? 제가 아무리 올바로 설명을 해도 입법까지 통과된 것을 바로잡을 수도 없거니와 또 초등학교 오 학년 교과서에도 보면 반란이라는 문구는 없어져 버리고 여순 사건으로 갔는데 제가 아무리 올바로 설명을 해도 입법까지 통과가 된 것을 바로잡을 수도 없고 또 우리나라 사학 자체가 육십 퍼센트나 왜곡이 됐는데 우리 집안 역사도 육십 퍼센트나 왜곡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나갑니다. 다음은 여기는 큰형님입니다.
소, 큰형님은 손동인, 동인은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순천 사범학교 졸업반입니다. 스물세 살 먹었어요. 큰형님하고 작은형님하고 나이 차이가 다섯 살이 나는 이유는 중간에 딸을 하나 흘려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섯 살 차이가 나는데, 아버지가 키가 백오십삼밖에 안 돼서 그런지 우리 손동이 권사, 동림이 누나, 동림 누나, 누나 저희가 용판 지가 아버지 키를 닮아갖고 도토리 키재기다. 그 중에서 동이가 제일 작은 거죠. 근데 동인이, 동신이, 동장이, 저까지 사형제는 엄마를 닮아갖고 외탁을 해갖고 키가 다 컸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태어났던 이 문열이도 키가 이 정도인데, 그때 당시 우리 큰형님은 키도 크고 우람하고 잘생겼어요. 그때 당시 우리 큰형님을 보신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 형님은 정칭으로 생겼다 그랬어요. 옛날에 정칭으로 생겼다는 이야기는 키도 크고 우람하고 얼굴이 커서 이마가 넓었었다는 이야기요. 작은 형님은 키는 큰데 얼굴이 좁이 됐기 때문에 여자처럼 생겼다면 우리 큰형님은 문자 그대로 대형으로 정칭으로 잘생긴 거죠. 근데 우리 아버지 삼형제가 다 목사입니다. 아버지의 본명은 손연준 목사, 손문준 목사, 손이훈 목사, 삼형제가 다 목사입니다. 근데 아버지 위에 여섯 살이나 많은 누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그분은 천팔백구십육 년도에 태어난 손복년이라고 하시는 분은 저한테는 고모님이자 아버지보다는 여섯 살이나 많은 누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그분이 천구백십삼 년도에 일본에 들어가서 비자를 내고 받고 천구백십사 년도에 하와이 호놀루루에 가면 연합감리교라고 연합감리교의 무지무지한 큰 개를 천구백십사 년도에 들어갔어요. 천구백십사 년도에 이승만 장로님하고 같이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이때는 천구백사십팔 년도라 삼십사 년이 지나면서 하와이에서 고모님이 부자로 잘 살았어요. 그래서 그 고모님의 주선으로 우리 큰형님이 미국 유학을 가기로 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아버지 입장에서는 고모의 주선으로 큰아들이 미국을 가게 되면 아니 기쁘고 즐거워야 되는 우리 아버지는 남 모르게 큰 고민에 빠져 있었어요. 고민 고민했습니다. 왜 고민에 빠졌는가 하면 아버지가 장남이잖아요. 장남의 큰아들이면 장손입니다. 장손이 키 크고 잘생긴 아이가 그 스물세 살 그 젊은 나이에 미국 유학을 들어가서 삼, 사 년 공부를 하다 보면
그 좋은 미국에서 유학을 하면 유혹이 많을 것이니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하려면 정략 결혼을 시켜서 보내야겠다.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결정을 내리기를 안 되겠다. 정략 결혼이라도 시켜가지고 미국 유학을 같이 보낸다면 비록 비용은 덜한다 할지라도 집안적으로는 망신을 안 당한다. 그래서 정략 결혼을 다 준비했는데 옛날 정략 결혼은요, 지금처럼 연애가 없었던 시절이라 진작 본인들끼리는 얼굴을 몰라요. 양가 부모가 모여가지고 혼례 날짜를 정해가지고 혼례를 치르고 그날 저녁이나 돼 얼굴 보잖아요. 다 준비해놨는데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을 가는 바람에 내 마음이 안심돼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면서 산소를 저기다 썼습니다. 산소를 써놔놓고 한 십여 일 지나고 난 다음에 그 여자가 온 거 있죠. 그래서 엄마가 데리고 와서 여기가 동인이의 산소다. 그리고 두 여인이 통곡을 하고 울고 논길로 가면서 울면서 헤어지셨는데 형님은 살아계시면 구십구 세입니다. 그 여인은 이름도 나이도 성도 모르지만
천구백팔십 년대에 서울 대치동에서 살다가
하늘나라로 가셨다는 안타까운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네, 국내 대표적인 순교자로 여수 지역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손양원 목사입니다. 그래서 여수에는 손 목사를 기리기 위한 기념관이 조성돼 있는데 올해 초 갑자기 문을 닫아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조희원 기자입니다.
여수에서 순교한 손양원 목사. 한평생 나병 환자들을 위한 구호활동에 몰두하고 여순 사건 당시 두 아들을 살해한 가해자를 용서해 양아들을 삼은 것으로 잘 알려졌습니다. 이런 손 목사를 기리기 위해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문을 연 기념관에는 해마다 수많은 관광객이 찾고 있습니다. 시는 관광객 유치를 위해 지난 이천십이 년 백억여 원의 예산을 지원해 기념관 옆에 공원을 따로 조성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삼월 기념관이 갑자기 문을 닫았습니다. 손 목사의 유족과 애양원 교회 사이의 갈등이 주요 원인입니다. 일부 유가족이 교회의 기념관 운영을 문제 삼고 나선 겁니다.
아버지의 정신이 똑바로 이어질까 하는 게 사실은 좀 염려가 됩니다. 법인체를 만들어서 투명하게 해나가고 그렇게 되자면 유가족이 법인체에 포함이 돼야 되지 않을까.
이들은 교회가 아버지의 업적을 부풀리는 한편 유품을 마음대로 처분하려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애양원 교회는 기념관을 법인체가 운영하도록 하는 방안을 내부적으로 검토하고 있지만 문제를 제기한 유가족과는 운영 취지가 달라 사실상 공동 운영이 어렵다고 답했습니다. 또 교회가 유품을 처분하려 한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니며 손 목사에 대한 업적은 많은 역사적 자료를 근거로 한 거라고 반박했습니다. 양측의 주장이 엇갈리면서 갈등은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기념관 폐관이 길어짐에 따라 이곳을 찾는 관광객들의 아쉬움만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